공동 꿈쟁이들을 대상으로 메이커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. 기존과는 다르게 더 전문적인 교육을 받았다고 합니다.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?
이번에 드림주니어 과정 꿈쟁이들이 메이커 캠프를 하였는데요. 새로운 경험을 하고 창의력을 기를 수 있었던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? 이번 메이커 캠프에서는 드림주니어 과정 꿈쟁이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크레이노를 다루며 십자가 엘이디도 만들고 소리와 불빛이 나는 작은 기계를 만들었습니다. 이 인 일 조로 조를 이루어 십자가 엘이디를 만들고 투표를 통해 순위를 나누기도 하였습니다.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받았어요? 못 받았. 어떻게 뚫냐면 가운데 하나, 양쪽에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구멍을 뚫으면 되는데 여러분 펜이나 아니면 뒤쪽에 그 니퍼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런 거를 좀 쓰셔가지고 딱 맞아요. 이게 딱 맞게 꽂으면 되는데 그.
메이커 캠프를 통해서 많은 것을 얻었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됐고 과학을 더 좋아하게 됐습니다.
네, 메이커 캠프를 하면서 그 실, 직접 만들 수 있어서 좋고 그 서로 경쟁 투표해갖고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뽑아, 뽑은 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그거 하면서 되게 그 메이커에 대해서 잘 알고 유익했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이번에 저희 디제이가 메이커 캠프를 했는데요. 메이커분들도 저희에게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셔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, 저희도 같이 이렇게 노력해서 코딩한 결과물을 보니까 정말 뿌듯했어요. 네, 재밌었습니다.